예.
이게 시간,
아니, 촬영을 그냥 촬영 영상 지금 눌린 상태인가요?
네.
예, 지금 예.
예, 이게 시간이고 시간 다이얼로 조정되고 주파수 출력 100에 1에서 10까지인데 10이 100%고 이제 지금 현재는 이게 28kHz짜리라서 한 9.5 정도에 놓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게 온도는 50에서 60 사이. 지금은 50으로 이제 세팅해 놓은
이건 지금 안 찍혔잖아요. 이 손이 예, 일로 가야죠.
아,
예.
이게 50, 이게 50에서 60 사이에서 지금은 그냥 50으로 놓고 작업을 하고요.
하나하나 계속 예, 그렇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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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잠깐 요거 비춰줘야죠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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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예. 요거 다
문 닫고,
예. 손을 따라가셔야 돼요.
예, 이거 누르면 스타트.
손. 예.
지금 스타트는 안 할게요.
예. 예.
이거 고장 나니까 스타트.
예.
응.
꺼내서 예, 이게 4번.
예.
네, 시작.
하나, 둘, 셋. 이제 시작하시면 돼요.
예, 우선 온도 확인하고 지금 60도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주파수 98%면은 한 27kHz 정도 되니까 주파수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시간은 세팅된 시간 5분 확인하고, 예, 여기까지 이제 조건 세팅.
액션.
아, 이제 액션이라는 이야기 나오기 시작했네.
네, 꺼내세요.
다시 세척.
네. 스타트 버튼 안 누르니? 네, 다시 내려놓고.